으짜.
<laughs> 청이 못생겨도 예뻐. 이 무슨 말이야?
따뜻하지?
<laughs> 송이가 웃어. <laughs> 청이 못생겼다고 해서 송이가 웃어.
어이. 아, 아.
<laughs> 왜 웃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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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어, 마누라 못생겼다 했는데 웃어?
뭐, 어이, 지지야.
<laughs>
일 킬로미터 앞 산내 사거리에서 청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웃겨. 청도 방면 우회전이래. 어.
어디가?
<laughs> 못생겨도 이뻐. 어, 청이는 못생겨도 이뻐.
이리 와. 청아, 이리 와. 엄마 와.
맞지?
엄마 와.
응? 우리 하는 짓이 얼마나 이뻐.
엄마 와.
우리 청이는 착해.
자, 으차, 으차.
응? 청이는 못생겼지만 너무너무 착해.
으차.
약 칠백 미터
청이는
으차. 발에
앞 산내
못생겼지만
뭐 묻었다.
네거리 교차점에서
너무너무 예뻐.
발에 뭐 묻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맞지? 응. 어, 청이는 너무너무 예뻐. 응. 아이고 예뻐라. 응.
오백 미터 앞 산내 사거리에서 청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응. 까꿍.
으차, 으차.
까, 응, 까꿍.
<laughs> 으차.
우리 청이는 너무너무 예뻐.
으차. 하나? 좋아?
<laughs> 청이 못생겨도 예뻐. 이 무슨 말이야?
뭔 소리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송이가 웃어.
빨리, 청이, 청이, 엄마 와.
<laughs> 청이 못생겼다고 해서 송이가 웃어.
자.
<laughs> 왜 웃어?
뭔 소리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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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어, 마누라 못생겼다 했는데 웃어?
어머셔. 어머셔.
<laughs>
엄마 와.
일 킬로미터 앞 산내
아, 웃겨. 응.
인정샷.
사거리에서 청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청도 방면 우회전이래.
청이 안 보인다. 청아.
어. <laughs> 못생겨도 이뻐. 어, 청이는 못생겨도 이뻐.
보인다.
맞지? 응? 우리 하는 짓이 얼마나 이뻐.
청이도 보이고 송이도 보인다.
우리 청이는 착해. 응? 청이는 못생겼지만 너무너무 착해.
그치? 인정샷.
약 칠백 미터 앞 산내 네거리 교차점에서
청이는 못생겼지만 너무너무 예뻐.
인정샷.
오른쪽 방향입니다.
맞지?
어디 찍을까?
응. 어, 청이는 너무너무 예뻐.
어디 찍을까?
응.
아, 여기.
아이고 예뻐라. 응.
오백 미터 앞 산내 사거리에서 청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응. 까꿍. 까, 응, 까꿍.
으차, 송이도. 으차.
우리 청이는 너무너무 예뻐.
아이고, 예쁘네.
응?
아이고,
청이는 너무너무.
삼백 미터 앞.
예쁘네.
아이들 데리고 동백꽃 보러 갔는데 동백꽃은 피지가 않았어요. 예, 이번 주나 마지막 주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예뻐라.
어, 어, 빨리 추워. 엄마, 엄마, 엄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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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내 새끼, 엄마와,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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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추워. 자, 우차. 응? 들어가, 들어가, 쑥 들어가, 쑥 들어가, 우차, 우차. 쑥 들어가, 청이 쑥 들어가. 어우, 추워라. 우차, 우차, 어우, 추워라. 가자. 요렇게밖에 안 폈어요. 아직 안 폈어, 아직. 아, 추워. 요렇게다. 다 이제 봉우리. 삼월 중순 좀 돼야 될 것 같아, 중순. 여기는 남천. 장미터널 끝. <clears throat> 쭉 장미터널. 이렇게 쭉 장미터널. 자, 가서 매화 찍까. 산수유, 산수유. 아, 예뻐. 자, 이렇게. 여기서 찍자.
자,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안 보인다. 청이. 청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청이 안 보여. 좋아? 청이 가자. 청이 엄마 가자. 어이야. 어, 크게 잡았어? 가야지 엄마로. 가자. 가자. 으이차 은차 으차 으차 옳지. 으차 청이 으차. 빨리 와. 가자. 으차 가자. 으차. 안 가? 청이는? 청이 빨리 와. 가자. 으차 으차. 자, 가자.